네, 안녕하세요. 내추럴티비 시청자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영상을, 태풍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밖에 나가자마자 한 오 분도 안 돼갖고, 진짜 아끼는 우산 하나가 지금 다 망가졌어요. 아우, 거의 새 건데, 초토화됐어요, 초토화. 박살이 나갖고, 이 우산이, 이 우산이 지금 다 뒤집어져 갖고 살들이 다 지금 보시면 깨졌어요, 깨졌어. 보이시죠? 다 부러졌어 지금. 나가자마자 한 오 분 됐는데 다 뒤집혀 갖고 지금 우산만 하나 날려먹었네요. 밖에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비가 와서 다시 다른 우산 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밖에 바람 장난 아니에요 지금. 다들 어, 조심하시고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밖에 바람이 너무 세서 이런 적 처음인데 아, 금방 우산이 나가버리네요. 예, 이상입니다. 다시 재도전하겠습니다. 완전 무장하고 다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